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클로저스RT tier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그 포럼을 보게 되면 어느 정도 좀 tier표가 나왔어요. 그래서 관련돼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 영웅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영웅은 미스테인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아군 전체의 데미지를 상승시켜주는 친구예요. 그러니까 서포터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군 전체 딜을 올려주는 건 당연히 좋죠. 이거는 이제 파티 플레이로 진행이 되는 파티 게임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파티에 누가 있냐가 중요하고 거기에서 서포트도 당연히 무조건 필요한 이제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클로저스 RT에서는 미스테인이 이제 아군 전체 공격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이제 필수적으로 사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제 오셀린 같은 경우에는 아군 전체한테 무적을 씌워줍니다. 아무래도 이제 파티 싸움 하다가 위험한 순간이 올 수밖에 없잖아요. 뭐 보스전 한다든지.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순간적으로 아군한테 이제 무적을 부여해서 그 위기를 넘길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무적이라는 거는 어떤 게임에서든 아무튼 사기적인 스킬이고, 이걸 이용하게 되면은 어려운 스테이지에 조금 더 수월하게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셀린도 상당히 좋은 그런 이제 친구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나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슬쩍 뭐 그때 이야기를 했었죠. 야나 서포터이기 때문에 뽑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군 전체의 치명타 확률을 상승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미스테인하고 야나하고 같이 쓰게 되면 공격력도 올라간 상태에서 치명타까지 올라가게 되니까 데미지가 더 뻥튀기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자체적인 딜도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야나도 얻으시게 되면은, 그리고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요 이제 파티 군단의 이제 친구들을 이제 뽑기로 이제 픽업으로 얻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물론 이게 5명이라 가지고 <laughs> 그 중에서 야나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이게 사실 야나뿐만 아니라 이제 다음으로 말씀드린 아이비도 이제 속해져 있어요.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 픽업일 때 중복이 아닌 친구들이 있다. 야나하고 아이비가 중복이 아닌데 한 명은 서포터고 한 명은 아이비이기 때문에 뽑으면 좋을 것 같다. 근데 아직까지는 성능을 이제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걱정이 된다라고 말했었는데, 역시나 이제 이 두 친구가 상당히 좋다. 그래서 현재 시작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니세마라를 하실 분들은 이제 픽업 뽑기를 통해서 야나하고 아이비를 얻고 시작을 하는 걸로 이제 진행해 주시면 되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일반 뽑기에서 앞서 이야기했던 이제 미스테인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뭐 다음에 말씀드릴 친구인데 그 친구를 뽑고 시작을 해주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아무튼간에 이제 야나는 그런 이제 서포터, 그리고 이제 아이비는 딱 봐도 힐러죠. 지금 거의 넘사벽 힐러예요. 가장 이제 좋은 이제 힐 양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게임이 힐러가 반드시 필요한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비가 있으면은 확실히 좀 진행하는 데 있어서 수월해지기 때문에 아이비 뽑으시면 되고, 나는 아이비가 너무 안 나온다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니세마를 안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R급의 채보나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R급이기 때문에 되게 얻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얻기가 쉽다 보니까 이제 중복해가지고 이제 승급시켜서 이제 쉽게 쉽게 성장을 시켜줄 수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뭐 당장에 RB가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 R급의 체보나를 사용해 주셔도 좋으니까요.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딜러인데, 딜러 중에서는 카박터스가 이제 가장 좋은 이제 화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화속성 레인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광역딜이 좀 미쳤어요. 그래서 딜량 자체가 딜미터기를 약간 뚫는 그런 친구이기 때문에 광역 딜러로서 되게 좋은, 그래서 앞서 이야기했던 친구들은 대부분 뭐 서포트라든지 뭐 힐러라든지 이런 친구였잖아요. 그래서 한 명은 이렇게 딜러로 이 카박트러스가 이제 인기가 좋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아직 오픈 초기이기 때문에 더 좋은 친구들이 계속해서 이제 나타날 수는 있어요. 그래서 티어상이 조금 변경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변화가 생기면 다음에 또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클로저스RT tier 등급표 이야기해봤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